반갑습니다. 길운 좋은 운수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갑진년이 서서히 막을 내리고 을사년의 새로운 기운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천구백육십 년생 쥐띠 선생님들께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기대하실 수 있는 전반적인 운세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귀인을 만나게 되는 띠와 특히 운이 좋은 달에 대한 정보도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참고로 을사년은 갑진년보다 훨씬 더 좋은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 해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생 경자년생 쥐띠분들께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을 맞이하시면 새로운 기회와 성장이 넘치는 한 해를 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을사년은 을목과 사화가 조화를 이루며 목생화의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는 해로 경자년생 쥐띠분들께 많은 가능성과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특히 인간관계, 재물, 사업 등 다양한 방면에서 지속적인 발전과 결실을 기대할 수 있는 시기로 그동안의 노력이 성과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자년생 쥐띠분들은 경금의 단단하고 강한 금의 기운과 자수의 깊고 지혜로운 물의 에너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경금은 굳건함과 결단력을 상징하며 자수는 지혜와 유연함으로 복잡한 상황을 해결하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특성을 지닌 쥐띠분들께서는 을사년의 에너지를 통해 새로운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자신만의 길을 개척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경자년생 쥐띠분들께서 지닌 냉철한 판단력과 뛰어난 통찰력이 더욱 빛을 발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을목의 성장과 화합의 기운 덕분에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원활해지고 새로운 협력 관계를 맺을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이는 사회적 인연을 확장하고 중요한 협력자와의 관계를 구축하는 데 유리한 환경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경금의 강인함과 자수의 지혜가 을목의 유연함과 조화를 이루며 다양한 관계 속에서 긍정적인 성과를 얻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재물은 역시 기대 이상으로 좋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목의 기운은 재물의 성장을 촉진하므로 경자년생 쥐띠분들께 안정적인 재정과 꾸준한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해가 될 것입니다. 특히 재정을 체계적으로 관리해온 분들께는 을사년의 기운이 재정적 성공의 기반이 될 것입니다. 다만 사화의 불기운이 때때로 성급한 결정을 내리게 할 수 있으니 무리한 투자나 불필요한 지출을 자제하고 신중하게 접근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계획을 세우고 안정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에는 귀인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도 큽니다. 경자년생 쥐띠분들께 좋은 인연으로 작용할 귀인으로는 원숭이띠, 용띠, 소띠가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쥐띠와 삼합관계로 서로에게 큰 힘이 되며 협력할 때 뛰어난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용띠는 쥐띠에게 지혜를 더해주고 결단력을 강화하는 귀인으로 중요한 순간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소띠는 쥐띠와 상생관계로 서로 안정감을 주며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소중한 인연입니다. 반대로 말띠, 닭띠, 양띠는 피해야 할 띠로 협력 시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니 신중하게 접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을사년은 사화의 강한 불기운이 함께하는 해이기 때문에 건강관리와 스트레스 조절에 각별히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불의 에너지가 강해질수록 체력 소모가 많아질 수 있으니 특히 심장과 혈관 건강에 유의하시고 과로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을사년의 불기운을 완화하기 위해 요가나 명상 등으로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시면 좋습니다. 사업은 또한 긍정적으로 흘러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을사년의 목생화 기운 덕분에 경자년생 쥐띠분들께서는 냉철한 판단력과 뛰어난 추진력을 사업적으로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올해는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기존 사업을 확장하기에 적합한 해로 여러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다만 불의 기운이 서두르게 할 수 있으니 중요한 사업적 결정을 내릴 때는 충분한 검토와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안정적인 기반을 다지고 나서 사업을 확장하신다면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좋은 시기로는 음력 삼월과 유월이 있습니다. 음력 삼월은 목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로 경자년생 쥐띠분들께서 자신만의 통찰력과 판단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인연을 맺거나 협력 관계를 형성하기에 적합하며 업무에서도 긍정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음력 유월은 화의 기운이 정점에 달해 추진력이 필요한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기회가 많아지는 시기입니다. 이 두 달 동안 새로운 도전을 통해 큰 성과를 얻으실 가능성이 큽니다. 을사년의 운세가 전반적으로 좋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강한 사화의 기운이 성급함이나 고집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차분히 상황을 검토하며 신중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관리에서는 지나친 낙관을 피하고 현실적인 계획을 세워야 하며 특히 음력 칠월과 시월에는 건강과 재정 문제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풍수학적으로도 을사년의 좋은 기운을 맞이할 준비를 하면 더욱 안정된 한 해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을사년은 목과 화의 기운이 강하므로 집안에 이 기운을 활성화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내에 초록색 식물을 두어 목의 기운을 끌어들이고 거실과 서재 등 주요 공간에 생기를 더하시면 좋습니다. 붉은색 소품을 적절히 활용하여 불의 기운을 조화롭게 다스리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현관과 거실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밝게 조명하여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금색 소품이나 나무 소재의 물건을 적절히 배치하면 재물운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하고 정돈된 환경을 유지하며 긍정적인 기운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준비하신다면 이천이십오 년은 더욱 빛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육십 년생 쥐띠 선생님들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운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갑진년보다 더욱 순조로운 해가 될 것이며 좋은 기운이 가득한 한 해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하늘은 언제나 쥐띠 선생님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갑진년 동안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며 남은 시간을 잘 보내신다면 을사년의 새롭고 강한 기운이 쥐띠 선생님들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운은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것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선생님들의 이천이십오 년이 만사형통하시길 기원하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이루고자 하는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매일 정성을 다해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